왜 공사장 인부와 배달부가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가 되었나? 그 충격적인 진실. 조직 스토킹의 이해. 조직 스토킹이란 개인이 특정 그룹이나 조직에 의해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는 현상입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일상적인 삶에서 느끼는 불안과 스트레스로 인해 심리적 신체적으로 큰 고통을 받게 됩니다. 최근에는 공사장 인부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들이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가 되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요? 사회적 불만의 표출. 주변의 가해자들은 대개 자신의 삶에 불만을 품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사장 인부 배달부 택배기사는 불안정한 고용환경에서 일하며 사회의 불평등을 직접적으로 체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개인적인 불만을 조직 스토킹이라는 형태로 표현하게 되며 자신의 감정을 표출하는 방식으로 더 많은 피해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들의 행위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사회적 불만을 해소하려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괴롭힘. 조직 스토킹의 형태는 다양합니다. 피해자를 향한 불쾌한 말이 포함된 괴롭힘은 자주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의 주변에서 죽어라는 말이나 상스러운 욕을 속삭이거나 멀리서 크게 말하여 피해자인 자신을 조롱하는 경우입니다. 이에는 남녀노소 국적을 불문한 다양한 가해자가 참여할 수 있으며 심지어 어린아이들과 외국인도 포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주변 이웃은 특별한 장비를 통해 생활소음을 지속적으로 발생시켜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괴롭히는 형태로도 나타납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사소해 보이는 행위들이 모여 공포를 느끼게 되며 이로 인해 지속적인 정신적 고통을 경험하게 됩니다. 심리적 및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심각한 심리적 영향을 받게 됩니다. 불안, 우울, 공황장애와 같은 정신적인 문제는 물론 신체적 반응으로는 두통, 소화불량 등 다양한 신체적 증상을 동반하게 됩니다. 이렇듯 피해자는 사회에서 고립된 느낌을 받으며 자신의 정체성마저 혼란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